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니다. 예수님 안에서 은혜 주신 것 감사하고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저희들에게 아버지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고쳐주셨고 우리에게 나오라고 하십니다. 그럴 때 용기를 내고 주님의 손을 빌려서 아버지 앞에 나와서 고침받고 회복되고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아버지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예수님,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성도님 한 분 한 분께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많은 아픔에서 일어나 다시 아버지 건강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어, 반갑습니다. 오늘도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 친구들과 그리고 또 여러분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오늘도 예수님께서 손이 마른 사람, 병에 걸린 사람이죠. 그분을 치유하시면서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마음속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똑같이 부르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고쳐줄게 하는 거예요. 어, 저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병 고치는 이야기, 기적 이런 이야기, 예를 들어서 물이 포도주가 되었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가셨고 빵 두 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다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의 문을 좀 닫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공부를 하고 조금 과학적이고 어, 이 세상의 질서를 조금 알면 바로 아는 거예요. 어떻게 빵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일 수 있고 어떻게 물 위로 사람이 걸을 수 있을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안 된다 하고 마음의 문을 닫았어요.
어, 그러면서 또 그렇게 전도하는 친구들을 보면 한번 똑같은 질문을 하면서 불순한 마음을 가지면서 그래 한번 네가 나를 설득해 봐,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설득해 보라고. 물이 포도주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할 수 있으면 내가 예수님을 믿을게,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많습니다. 어, 친구를 골려준 거죠. 그러면서 대답을 하지 못하는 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되게 즐거워했던 제 과거가 있습니다. 참 못했죠. 근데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똑같은 질문을 받게 됩니다. 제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믿는데, 그리고 성경에 대한 지식은 별로 없지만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하는 것이 믿어졌어요. 그렇지만 기적 이야기를 할 때 잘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그 친구들이 그 똑같은 질문을 할 때 대답을 못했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 마음이 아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지혜를 주시고 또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었어요. 그렇지. 사람은 물 위를 걸을 수 없지. 그런데 예수님은 하실 수 있어. 왜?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해 주셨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법칙과 질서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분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모든 권세를 그 아들 예수님에게 주셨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 자연을 초월하면서 일어나는 기적들을 보여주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정말 용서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구세주다 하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원하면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면 하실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어, 예배당 그 회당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은혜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아픈 사람이에요. 그런데 같은 장소에 있었는데 은혜를 받지 못하고 마음이 더욱 완악해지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잘 안다고 자타공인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입니다. 율법학자, 서기관들입니다. 근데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을 합니다. 오히려 그 누가복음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궁지에 몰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 이런 논의를 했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완전히 상반되죠? 예수님에 의해서 고침을 받은 사람이 있고 예수님께 나와서 정말 예수님과 화목되고 예수님의 새로운 은혜를 받아서 새롭게 거듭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같은 장소에 있는데 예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져 있는 사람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누가복음 육 장 육 절부터 한번 읽어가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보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오른손이 말랐다 하는 것은 어, 거기에 이제 피가 안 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힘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어, 요즘 현대의학으로 보면 머리에 어떤 이상한 증상에 의해서 만약에 뇌출혈이라든지 어, 그런 원인에 의해서 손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칠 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그렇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목적은 예수를 고발할 증거, 율법을 어기는 것을 목격하면서 고발로 고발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병을 고쳐서는 안 돼요. 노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왜 고치시면 바로 자신들이 소중히 하는 안식일에 저촉이 되었다 하면서 고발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제 제사장에게. 팔 절에 볼까요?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은 생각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손 마른 사람에게 얘기합니다. 일어나 가운데 서라 하는 겁니다. 한가운데 서라. 그럴 때 그가 일어나 서거늘, 이게 순종하는 모습이 아닌가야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그 목회를 했던 히로시마에서는 육십 세 정도에서 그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한쪽 그 손부터 어, 다리까지 잘 쓰지 못하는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어, 제가 거기 갔을 때도 팔십 정도 되셨어요. 어, 그분께서 일어서려고 하시고 화장실에 가려고 하실 때 그 모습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한쪽 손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반대편 손으로 당겨가지고 그리고 힘을 주면서 그 만약에 왼손이 못 쓴다고 한다면 오른손으로 당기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그리고 책상을 잡고 일어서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지는 않은 거죠. 예수님께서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거기에 응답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당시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 병도 고쳐주시고 그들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안식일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이 병자를 치유해 주십니다. 구 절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매. 이제 아무도 대답을 안 하죠. 십 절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이제 일어서서 한가운데 섰어요. 근데 이제 손을 내밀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힘껏 왼손이 만약에 마르게 되어서 손을 쓸 수가 없었을 때 오른손으로 어떻게 돼요? 땡기겠죠. 그러면서 예수님께 그 손을 내미는 겁니다. 그가 그리함에 그 손이 회복된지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거죠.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려고 하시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손을 내밀라 했을 때 여러분이 손을 내밀 수 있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분인가 하는 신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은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뢰에서 마음을 의지하는 곳에서 비롯된다 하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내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꼭 병이 들었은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참 부끄러워서 꺼내기가 힘든 그런 것들이 참 많아요. 근데 그것을 내놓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시는 거예요. 와서 그 문제를 내어놓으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그것을 해결해 줄게. 그러면 너는 쉼을 얻게 될 거야. 이렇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네 손을 내밀라. 누구에게? 예수님께. 언젠가 한 자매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참 삶, 사는 게 힘듭니다. 이것 이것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서 자신의 그 아픈 것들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맨 마지막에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해 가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그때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이 자매가 나왔구나. 그렇죠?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겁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간 거예요. 내게로 오라고 하시는 그 말씀, 내 손을 내밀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왔다 하는 거예요. 저는 어제 그 자매와 얘기하면서 그 말씀을 또 오늘 준비하면서 주님께서 손을 내밀라고 하셨을 때 그 자매는 거기에 응답해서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었지 않았을까. 그것이 주님께 한 발 발을 내디디면서 손을 내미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 주님께 손을 내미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고 그분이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고쳐주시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가장 최선의 때에 최선의 방법으로 일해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믿고 신뢰하면 되는 겁니다. 그 후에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내밀어 보는 것입니다. 주님께 손을 내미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고쳐 주실 거예요. 저희 교회도 가즈미오카상 그리고 스카다상 일본 분들이 나중에 연세가 드셔서 예수님을 영접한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들은 처음에 허리가 아플 때, 손이 아플 때 정말 그 아픔을 호소하고 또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고쳐주신다 하는 그 말씀을 듣고 정말 목사인 저에게 기도해달라고 한 적도 많습니다. 그리고 참 신기하게 주님이 고쳐주셨어요. 그러면서 아픔이 나았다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지금도 허리 아프지 않고 예배에 오셔서 예배에 정말 찬송 부르고 예배에 오는, 교회에 오는 것이 정말 제일 기쁨으로 여기면서 사랑하시는 어, 연세 드신 분이 계십니다. 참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런 것들이 손을 내미는 것이구나. 그러면 주님께서 고쳐주시면서 믿음을 배우게 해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는 것을 배우게 해주면서 믿음을 또 심어주시고 온전케 해주신다 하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가 있었고 배울 수가 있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몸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라고 합니다. 각 부분이라고 합니다. 머리이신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즉각 즉각 움직이고 반응하는 몸, 손에게 명령할 때 손이 움직이고 눈에게 명령할 때 눈이 볼 수 있고, 그러면 아주 건강한 거죠. 그렇죠? 우리의 내부의 모든 각 기관들이 정말 각자의 그 기관의 역할을 한다고 하면 건강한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온전케 해주시는 분은 우리를 어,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도 허락해 주시고 믿음을 완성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일해 주시는 것을 배우게 해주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읽으면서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합니다. 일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아직 살아 계신 겁니다. 그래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믿음의 창시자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인생의 길을 걸어가 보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사, 십자가의 그 아픔을 참고 그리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마침내는 어떻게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중보 기도를 해 주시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창시자이시면서 완성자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네 손을 내밀어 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가운데 세워 주셔서 그리고 나를 믿고 네 손을 내밀어 보라는 겁니다. 그분이 고쳐주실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고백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중에서 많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고쳐주신 것을 꼭 기억하면서, 아, 주님, 이것이 제가 주님께 손을 내밀었던 것이군요 하는 겁니다. 물론 이 육체의 병만이 아닙니다. 영혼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죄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주님께 모두 내어드려서 고백할 때 우리의 죄가 씻음을 받고 용서받으면서 하나님과의 화목한 관계, 화목된 관계로 회복되는 것. 이것이 오늘 누가복음 육 장 십 절의 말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내어드렸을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회복된다 하는 겁니다. 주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내 앞으로 나오라 하는 거예요. 아셨죠? 주님께 나오라. 그리고 주님을 믿고 그리고 내밀어 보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각자 다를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밀라 하시는 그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를 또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니다. 오늘도 새로운 은혜 주신 것 감사하고 이제 주님을 더 신뢰하면서 주님께 나와서 내밀고 그리고 은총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시길 원하옵니다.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에 정말 삶의 현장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손을 내밀면서 내 모든 문제를 내밀어서 주님이 해결해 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것을 배워가면서 주님께 대한 더욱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길 원하옵니다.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